주식 투자 심플하게 충분하게 STEPS.
시장의 그린라이트를 포착하는 마켓 그린라이트의 박정배 부장입니다.
최경진 차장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제가 자발적으로 나왔습니다. 네, 어, 제 그 방송에 댓글에 반도체에 대해서 그린라이트에서 할 때 어, 한번 출연해 달라고 부탁하신 분이 계셔가지고 제가 나가게 해달라고 졸랐습니다. 네, <laughs> 절대 혹사 아닙니다. 네.
<laughs> 일단 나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차장님.
아유, 네.
네. <laughs> 어, 오늘은 좀, 어, 반도체가 좀 많이 빠지기는 했는데, 그래도 사실은 계속해서 좀 이슈가 많이 있었기 때문에 뭐 그거 관련해서 좀 약간 좀 종합적으로 어떤 뭐 한 종목을 뭐, 뭐 자세하게보다는 어떤 어떤 이슈가 있었고 뉴스가 있고 뭐 관련된 종목들이 무엇이 있는지 뭐 전반적으로 뭐 살펴보기 위해서 지금 시작을 했고요. 어, 여러 기사가 있었죠, 차장님, 최근에 뉴스가.
어, 네. 일단 그 제 방송에 질문이 여러 개가 많이 있었는데 많이 빠지면 질문을 많이 하시니까 그래서 그거보다는 뉴스가 오늘 특징적인 뉴스가 세 가지가 있었다라고 제가 들었는데, 먼저 삼성전자가 테슬라의 그 에이아이 칩을 생산을 거의 확정했다 이런 얘기가 있었고, 그리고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에게 에이치비엠 그 생산을 턴키로 제안을 했다라는 얘기가 있었고, 그리고 청주의 팹을 증설한다라는 뉴스가 예, 오후에 있었는데, 그것과 관련해서 그러니까 지금 삼성전자가 뭔가 좀 많이 하려고 하는데 예, 그거에 수혜를 받는 종목이나 섹터가 무엇인가, 그거에 대해서 제가 만나본 사람 중에서 반도체를 가장 많이 알고 있는, 가장 많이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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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제가 만나본 사람 중에는 네, 확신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네.
<laughs> 네.
자세하게 설명해 주십시오.
아, 네. 아, 네. 일단은 그 처-, 하이닉스 그 청주 팹 증설 얘기가 뉴스가 있었어요. 사실 오늘 한미 반도체가 많이 빠지지 않았습니까? 많이 빠졌는데, 어, 일단은 뭐 투자 경고 이슈 때문에 조금 수급이 꼬였던 부분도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고, 뭐 이차전지 쪽 일부 종목의 좀 뭐 쏠림 현상 뭐 이런 게 있었던 것 같은데, 사실은 하이닉스에서 그 저번에 비공개 세미나 기관들 상대로 했을 때 이 티에스브이라는 공정은 계속해서 병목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 그래서 오늘 마침 나온 뉴스가 이쪽 관련된 라인을 증설을 해야겠다는 뉴스가 있었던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실은 바뀐 건 없는데 좀 수급 요인 때문에 좀 한미 반도체가 좀 많이 밀리면서 전반적으로 좀 반도체가 빠진 것 같아서 뭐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병목 현상이라고 두 번 얘기하셨는데 지금 쇼티지라는 거죠.
네, 네. 그렇죠. 그렇, 부족 현상.
부족 현상.
네, 맞습니다.
예, 그런데 반도체가 빠질 리가 없다라고 봐야 되는 거고, 그리고 어, 지금 쇼티지가 발생하는 부분이 어, 티에스브이 공정 그리고 에이치비엠 그쪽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laughs> 네. 그렇죠. 그렇죠. 맞죠, 맞습니다.
그러면 이쪽에 지금 올라가고 있는 종목들은 계속 올라갈 수 있다라고 봐야 하는 거죠.
그렇죠. 어, 맞습니다. 오늘 아침에 뉴스도 그 에- 마이크로소프트 있지 않습니까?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네, 그 이제 에이아이를 가격을 매기기 시작했기 때문에, 그리고 대부분의 지금 미국의 빅테크 업체들이 구독으로 사업을 다 전환을 뭐 어느 정도 다 한 상태고, 앞으로는 이게 구독 서비스에 계속 뭔가를 다 에이아이를 갖다 붙여서 가격을 올릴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렇게 되면 서버를 어마어마하게 지금 정서, 증설을 해야 된다라고, 하이퍼스케일로 증설을 해야 된다라고 보는데, 반도체가 밀리는 게 이상할 수밖에 없는 거죠.
아, 말씀을 드렸죠. 네. 네. <laughs>
반도체는 계속 더 많이 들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그렇죠. 뭐 지피유가 이게 이제 지금 엔지니어님들 님들의 이제 말씀을 좀 참고를 하자면은 뭐 예를 들어 지금 H, 아, 에이백, 엔비디아 에이백 같은 경우는 뭐 지피유가 만 개가 들어가는데 한마디로 더 많이 한마디로 실장을 해도 지금 성능이 어디까지 더 나올지 예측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사실은 계속해서 이제 지피유나 이런 것들이 들어가게 될 것 같고, 말씀하신 대로 이런 서버, 뭐 씨피유 서버라든 지피유 서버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확장이 되고, 뭐 플랫폼 회사들이 여기서 경쟁에서 낙오가 되면은 한마디로 뭐 시장에서 아웃이 되는 현상이 발생이 될 테니까 뭐 너도 나도 투자를 많이 할 것 같습니다. 어, 뭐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현상이 좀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중요한 건 에이아이에게 데이터를 제공을 하는데, 이걸 지금 계속 개인정보 침해라든지 아니면은 그 이번에 오픈 에이아이도 어 그 뉴스를 돈을 주고 샀어요. 예, 천구백팔십오 년부터 뉴스를 샀는데, 그러면 많은 기업들이, 데이터를 갖고 있는 많은 기업들이 자체적으로 서버를 만들어 가지고 자기들의 데이터를 팔려고 하기 위해서 서버를 또 구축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아, 맞습니다. 네.
도대체 서버의 증설은 어디까지인가?
그렇죠.
네.
네.
끝이 없다.
네.
네.
<laughs> 그리고 예, 맞습니다.
라고 봐야 되는 거죠. 네.
예, 그래서 지금 뭐 여러 가지 수요 예측하는 기관들 얘기 들어보면 이제 서버 쪽은 뭐 계속해서 늘어날 거고, 하반기 내년으로 갈수록 뭐 어제자 기사인가 보면은 이제 핸드셋 부분이나 피씨, 특히 지금 피씨 노트북 쪽도 조금 조금씩 이제 회복을 할 것 같고, 그리고 나서 내년 되면 핸드셋 부분까지도 좀 수, 수요가 올라갈 것 같다는 얘기가 나오니까 전반적으로 사실은 반도체 쪽이 좋아질 밖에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 서버를 많이 만들면 지금 서버 때문에 많이 오른 주식이 이수페타시스잖아요.
아, 그렇죠.
그럼 이 이수페타시스의 실적도 깨지거나 무너지거나 하지 않고 계속 증가하는 쪽으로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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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러면 이수페타시스를 중심으로 해서 그쪽으로는 수혜주가 우리나라에는 관련된 게 거의 아, 네, 없군요.
없죠. 네, 사실은 네. <laughs> 이수페타시, 네, 이수페타시스는 그냥 단독적으로 엔비디아에게 엠엘비라는 이제 기판을 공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없긴 한데, 일단 그 뉴스를 하나씩 하나씩 뜯어보면은 일단은 아까 하이닉스가 이 티에스브이 공정이라는 뭐, 뭐 실리콘 뭐 관통 전극이라고 하는데 칩을 이제 중간에 구멍을 뚫어서 이제 연결을 하는데 이쪽이 계속 공급이 병목 현상이 많다고 한다니까는 뭐 사실 한미 반도체라든가 뭐 이오테크닉스라든가 이제 이런 회사들은 사실은 뭐 계속 좋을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네.
아까 말씀드린 엔비디아의 삼성이 물론 자체의 그 에이치비엠 쓰리 반도체라든가 여러 가지 패키지 능력이 일단 테스트를 통과는 해야겠지만은 그런 뉴스가 나온다는 얘기는 관련된 회사를 찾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피에스케이 홀딩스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뭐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이제 티에스브이 공정이라든가 이제 패키지 이 점 오 디 패키지라고 하죠. 그걸 할 때 발생되는 찌꺼기를 제거해주는 이제 디스컴 장비를 삼성전자에 납품을 하고 있거든요. 그 밖에 다른 오사트 전 세계적으로 한 오십 개 정도 해당되는 기업들하고 지금 어, 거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쪽 수혜가 좀 있을 수 있고요.
그 일단 피에스케이 홀딩스가 어, 그쪽 양쪽으로 예, 그게 된다라는 건데, 근데 이번에 그 이재용 회장이 머스크를 만나서 에이아이 칩을 생산할 수 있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쪽에서 오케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면 사실 어느 정도의 그 수율 확보도 있었을 거고, 여러 가지 설명을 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그러면 그쪽에서도 수혜주가 또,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아, 그럼요. 그럼요. 네. 그러니까 지금 티에스엠씨가 삼 나노도 티에스엠씨가 육십 퍼센트가 안 됩니다. 수율이. 그러니까 한, 하나의 웨이퍼에서 이제 양품이 한 육십 퍼센트 정도밖에, 육십 개, 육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나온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이번에 기사 따르면, 물론 이 기사를 뭐 백 퍼센트 신뢰를 할 수는 없겠지만은, 어쨌든 뭐 오 나노, 사 나노 공정은 어쨌든 칠십에서 뭐 구십 퍼센트 사이까지 나온다는 얘기가 있고, 삼 나노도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 어쨌든 티에스엠씨보다는 가격이 싸겠죠, 삼성전자가. 예, 뭐 그렇기 때문에 뭐 어쨌든 걔네들도 그러니까 다음 달에 이제 에이엠디 리사수 회장이 이제 부족하기 때문에 직접 이제 대만에 날아가갖고 우리 좀 조란, 뭐 한마디로 좀, 좀 공부 좀 해달라 이렇게 해서 이제 빌려가는 거거든요, 사실은. 그러니까 이쪽은 계속해서 쇼티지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는 좀 그런 거 관련해 가지고는 어쨌든 수혜를 계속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삼성전자가 이제 테슬라 칩 수주를 하게 되면은 퀵시장에다 나왔던 chiplet이라는 기술이 뭐 이렇게 좀 질문으로 나왔던데, chiplet이라는 거는 쉽게 얘기하면은 어, 기존에는 하나의 뭐 칩을 동일 성능의 칩을 하나의 패키지로 했었는데, 지금은 예를 들면 피씨를 이제 가동을 시킬 때 뭐 고사양, 뭐 예를 들면 multi-core라고 하죠. 그래서 이제 뭐 사양이 높은 게임을 이제 돌아가게 한다거나 이럴 때는 뭐 성능이 좋아야겠지만, 단순히 웹서핑이라든가 검색 이런 거는 사실은 저전력에 그렇게 많은 성능이 필요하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의 패키지에 뭐 고성능의 뭐 티에스엠씨 오 나노 칩이 들어가지만 삼 나노, 어, 삼성전자의 뭐 십 나노, 십 나노 칩이 들어간다. 이렇게 여러 개의 칩을 이렇게 짜맞추듯이 레고처럼 쌓듯이 해서 이제 chiplet이라는 기술이 있는데, 또 그런 거 할 때 결국에는 패키징이기 때문에 사실은 한미반도체라든가 이오테크닉스라든가 아니면은 외관 검사하는 인텍플러스 최근에 좀 많이 올라왔죠. 그리고 결국은 설계 능력이기 때문에 뭐 디에스피라고 이제 디자인하우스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던 뭐 그런 업체들도 사실은 다 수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전부 다 다 수혜를 받을 수 있다.
네, 그렇죠.
네.
네,
근데 핵심을 꼽는다면, 근데 제가 보기에는 어, 뉴스가 에이엠디가 삼 나노를 삼성전자에 맡기지는 않을 것 같다.
그렇죠.
네, 그런 정도로 얘기를 했는데 수율이 육십 퍼센트로 티에스엠씨 오십오 퍼센트를 넘어섰다.
네,
이렇게 수율이 올라가는데도 불구하고 다른 업체들한테 선택을 받지 못하면, 어, 그것도 좀 근데, 그렇죠.
네, 문제가 될 수 있죠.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사실은 그 고객사들도 티에스엠씨하고 여러 가지 사실 이제 모든 이제 상황 궁합이 필요하잖아요.
네.
뭐 우리께 수익, 수율이 좋으니까 우리 거 당장 써줘, 이게는 쉽지는 않을 겁니다. 같이 기술 개발을 하기 때문에. 근데 어쨌든 병목 현상, 그러니까 지금 쇼티지 현상이기 때문에 이게 계속해서 공급이 안 되면 그쪽도 어쨌든 문제가 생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그래서 이제 엠피더블유라고 해서 지금 삼성전자가 최근에 많이 하고 있는 게 하나의 웨이퍼에다 여러 시제품을 이제 패키지된 칩을 이렇게 상-, 생산을 하게 됩니다. multi package wafer라고 해서 그거를 계속 지금 그 고객사들한테 제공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얼마 전에 가온칩스가 올라갔을 때도 그 엠피더블유라는 그런 이제 칩, 어, 시제품을 만들 때 이제 참여하는 기업으로 이제 부각을 받으면서 한번 방 뜬 적이 있었거든요. 이제 요걸 통해서 어쨌든 계속해서 이제 구애를 계속 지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홍보를 하고 있다.
그렇죠. 공부를 하고 있죠. 근데 이 웨이퍼를 쓸모가 없으면, 자신이 없으면 이거 다 날려야 되는 것 때문에 다 비용이거든요. 근데 그만큼 삼성전자 그래도 자신이 생겼다는 걸로 받아들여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네. 네.
그러면은 지금 현재 그 에이치비엠 관련된 주들이 reflow 장비라고 해서 그게 부각이 돼가지고 프로텍이나 에스티아이나 뭐 피에스케이 홀딩스 이런 게 많이 올랐는데, 어, 이게 티에스브이 공정, 본딩 공정에 들어가는 그런 건가요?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올랐죠. 네. 그렇죠. 네.
근데 지금 티에스엠씨는 하이브리드 본딩이라고 해서 그보다 더 어려운 공정을 지금 하려고 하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하려고 하고 있, 예, 일부만 좀 하고 있죠.
네. 네.
네.
그러면은 이거 이쪽에 reflow는 떨어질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어, 떨어질 수도 있죠. 떨어질 수도 있는데, 근데 그 이게 사실은 좀 깊은 적이기 때문에 좀 헷갈릴 수도 있는데, 예를 들면은 뭐 한미 반도체 배시라고 이제 티에스엠씨의 이제 하이브리드 본딩이라는 장비를 납품하는 회사가 있는데, 어, 배시가 하이브리드 본딩을 해서 이렇게 되면 뭐 한미 반도체나 이런 회사들이 납품을 못하는 거 아니냐.
네.
근데 약간 좀 오해가 있을 수 있는데, 일단 배시 자체도 지금 굉장히 쇼티지입니다. 일단은 예, 이걸 대체하기도 쉽지도 않고, 이 점 오 디 패키징이라는 걸 넓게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에이치비엠이라는 거는 그런 디램 반도체잖아요. 그러면은 패키징을 할 때 이 디램 반도체가 있고 그 옆에 말씀드렸던 뭐 지피유, 씨피유 이런 게 있고 그 밑에 실리콘 interposer라고 중간 기판 역할을 하는 회사 그 기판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이제 메인 기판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에이치비엠만 이제 본딩 압착을 하는 게 아니라 사실 이 이 점 오 디 패키징에도 다 이런 본, 본딩이 들어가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하이브리드 본딩이라는 것도 굉장히 어렵고 비싼 기술이기 때문에 이 에이치비엠 쪽에만 현재 쓰일 수가 있는 거고 이 점 오 디 패키지 자체 그렇게 어려운 공정이라니까 비싼 기술이 들어갈 필요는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리플로우라든가 여러 이런 기업들이 사실상은 계속해서 납품이 될 것 같고 하이브리드 본딩 자체가 또 점유율이 많이 커지려면 뭐 이천 최소 이십오 년, 이십육 년은 돼야 되기 때문에 너무 이제 생각이 좀 앞선 게 아닌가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그렇죠.
네,
그러면은 뭐 기술적으로는 뭐 이렇게 천천히 그 가면서 지금 과거의 어떤 그런 기술은 계속 확장이 될 가능성이 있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네,
그리고 A, 이 에이치비엠이라는 게 디램을 쌓아서 만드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그리고 지금 뭐 팔 단, 십이 단 뭐 이렇게 이게 더 높게 쌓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쌓으면 쌓을수록 이걸 연결을 하려면 이게 구멍을 뚫어서 연결을 하는 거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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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게 그게 티에스브이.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러면 이게, 어, 드릴로 뚫을 수도 있고 레이저로 뚫을 수도 있는데, 지금 현재 드릴로 뚫는 거 회사는
네. 아, 아니야. 그 식각. 그러니까는 그런 식각액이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이제 그 드릴로 하는 거는 이제 밑에 아까 말씀드렸던 패키지 쪽, 메인 기판이라든가 이제 요런 쪽에서 드릴이나 이런 걸로는 뭐 이오테크닉스 이런 데가 하는 거고, 중요한 거는 이 하이브리드 본딩 과정도 그렇고 최근에 에이치비엠 웨이퍼를 굉장히 얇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손가락으로 똑 하면 이제 쫙 찢어질 정도로. 이제 그래서 이제 약간 뭐 stealth dicing이라든가 약간 우리 뽑기 그 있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선 같은 거 그려놓고 뭐 좀 이정자 이렇게 혀 발라갖고 이렇게 쪼개듯이 미리 이렇게 좀 선을 그어놓는 게 있거든요.
네.
이제 그렇게 했다 밑에다가 이제 테이프 붙여갖고 이제 뭐 이렇게 절단하는 뭐 그런 게 있는데, 뭐 그런 기술들이 이제 이오테크닉스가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고 이제 티에스브이 공정할 때 그 연결 통로가 있어야 되니까 구리를 채우거든요. 구리를 채워서 그 구리가 그 구멍망에 뭐 정확하게 딱 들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찌꺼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이제 씨엠피 연마라 공정이라고 해갖고 그것도 사실은 이제 다른 뭐, 뭐 어플라이 머티리얼즈나 뭐 해외 기업들이 사실은 많이 하고 있지만은 그걸 국산화하는 것들이 뭐 사실은 케이씨텍이라든가 이제 그런 회사들, 뭐 아니면은 뭐 솔브레인이라든가 이제 그런 회사들도 좀 뭐 이렇게 하고 있죠.
제우스도 그, 그
제우스 같은 경우도 이제 예를 들면은 세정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이닉스는 그 엠알 머프라고 해서 이제 어, mass reflow, 그다음에 머프 공정에서 하는데, 그거를 할 때 나오는, 그러니까 일본 업체가 underfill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칩하고 볼핑 그 관련 가해 사이사이 구멍이나 이런 것들을 일본이 하는 회사에서 만드는 그 제품을 이제 다 채워놓고, 채워놓고 역시 그 중에서 찌꺼기가 나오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세정하는 이제 그렇게 이제 좀 부각이 됐었던 회사죠. 제우스 같은 경우는.
일단 뭐 반도체가 쇼티지다 라는 거고, 뭐 지금 티에스브이든 하이브리드 본딩이든 아니면 삼 나노, 사 나노, 오 나노든 지금 모든 쪽에서 쇼티지이기 때문에 반도체 장비가 전체적으로 다 수혜를 받을 수 있는데, 최근에 전공정은 거의 소외가 되어 있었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아, 그렇죠. 맞습니다.
근데 얼마 전부터 갑자기, 어, 테스를 비롯해 가지고 테스, 유니셈 뭐 여러 가지가 올랐는데, 네, 코미코, 뭐 테크윙, 네, 올랐는데, 그럼 아까 말씀하신 식각이나 세정이 원래는 이 전공정에, 전공정에 들어가는 건데, 그럼 이쪽도 이제 수혜를 받을 수 있겠네요.
그렇죠. 뭐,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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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전공정이죠. 네. 네. 어, 그렇죠. 맞습니다. 어, 결- 결국에는 뭐 전공정에서 돼야 그 다음 <laughs> 후공정으로 가는 건데, 이제 어쨌든 후공정이 요즘에 워낙 이제 한마디로 뭐 잘 아시는 무어 법칙이 뭐 깨졌다는 식으로 계속 미세화에 좀 약간 뭐 제한이 있다 보니까는 후공정 기술로 결국에는 그걸 이제 극복하는 과정에서 부각이 되다 보니까 그렇지만은 당연히 전공정. 그러니까 지금 또 시장 조사 업체에 따르면은 이제 디램 쪽 같은 경우는 올해 하반기 정도 되면은 이제 수요나 공급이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 좀 어, 좀 균형이 맞춰진다는 얘기가 있고, 내년 되면 낸드 가격이 좀 다시 좀 반등된다는 얘기 나오니까 사실 전공정도 볼 필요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아까 그 삼성의 그 지에이에이 공법이라고 삼 나노부터 적용한다는, 뭐 결국에는 뭐 시, 그 여러 가지 시, 식각액이라든가 이제 이런 거 할 때 이제 솔브레인 이런 애들이 좀 저기 될 수도 있고, 세정에는 이제 과산화수소, 순수한 과산화수소 이런 거 들어가는 뭐 한솔케미칼이나 오씨아이나 이런 것들도 들어갈 수가 있고, 네, 네, 그렇죠.
아. 그리고 지금 반도체를 자꾸 쌓고 있어요.
네, 쌓고 있죠.
쌓고 있으면 이거를 잘 쌓았는지 또 봐야 되잖아요.
아, 그렇죠.
그럼 검사를 해야 되는데, 검사하는 장비가 지금 뭐 기가비스나 아니면은 어, 아, 그렇죠.
그렇죠. 어, 그렇죠. 인텍플러스라든.
인텍플러스는 외관, 외관 검사잖아요.
그렇죠. 외관이죠. 그렇죠.
그리고 오로스 테크놀로지, 계측기구 이런 거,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오버레이 계측. 예. 네.
네. 그런 쪽도 그러면은 수혜를 받을 수 있고, 뭐 수혜를 안 받는 쪽은 없다.
수혜를 받을 수 있죠. 네, 그렇죠. 네, <laughs> 맞습니다.
아. 궁금한 거는 예전에 피씨비 업체들이 엄청 많이 올랐는데, 근데 많이 빠졌잖아요.
네. 아, 그렇죠.
이번에 실적이 심텍이나 코리아써키트가 적자가 나오면서 충격을 줬었는데, 그 지금 서버가 일단 이수페타시스만 올라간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래도, 어, 패키징을 하기 위해서는 피씨비가 예, 또 많이 들어가야 되니까, 특히 자동차용으로 지금 많이 부각되고, 예, 있어가지고, 그러면 지금 최근에 오르는 대덕전자나 코리아써키트, 예, 그리고 뭐 이 피씨비하고 관련된 게 해성 디에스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어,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예, 이런 것도 올라가겠네요.
네, 맞습니다. 어, 그렇죠. 일단은 대덕전자는 벌써 다 올라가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대덕전자가 먼저 올라간 거는 이제 엔비디아에도 그 서버 지피유나 이런 것들 원래 이제 에프씨비지에이를 사용할 수도 있다는 얘기가 좀 사실 좀 얘기가 나왔거든요.
네.
그렇다 보다 보니까는 우리나라에서 삼성전기가 사실은 서버용으로 하고 있는데 대덕전자도 좀 어쨌든 낙수 효과를 보, 그러니까 이쪽이 계속 쇼티지면은 다른 대체 상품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그런 이제 수혜를 받지 않을까 해서 대덕전자 먼저 올랐고, 차량용 피씨비 같은 경우는 어제 같은 경우 기사가 좀 이제 단가가 계속 올라간다는 사실 기사가 나왔었어요. 네, 이제 수요나 이런 것들 때문에. 그래서 이제 해성디에스가 두 번째로 이미 전고점을 갔는데 심텍이랑 코리아 서키트는 아직 전고점을 못 가지 않았습니까? 하지만은 결국에는 예전에 한번 올랐을 때처럼 그때도 이제 사실은 피씨비가 이제 레거시 공정에서 많이 회사들이 탈락을 많이 했는데 쇼티지가 발생되면서 올라갔을 거기 때문에 그런 낙수 효과들도 분명히 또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비에이치아이나 심텍, 심텍은 뭐 방금 말씀해 주신 비에이치아이는 전혀 상관이 없겠네요.
음.
그러면
뭐 그쪽은 네 그렇게 크게 네 에프피씨비는 네, 네, 뭐 딱히 네.
에프피씨비니까. 네, 네. 그리고 그러면 이제 이걸 잘 쌓아서 검사를 해서 테스트를 해야 되는데, 이번에 네오셈의 실적이 엄청나게 높게 나왔어요.
음. 그렇죠. 어, 잘 나왔습니다. 잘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 그거와는 좀 다르지만 테스트를 할 수 있는 그런 업체들, 특히 아이씨, 아이에스씨가 에스케이씨에 넘어가면서 삼 일 만에 사십, 팔십 퍼센트가 뛰지 않았습니까?
네. 엄청 올랐죠. 네.
네, 그래서 아이에스씨나 티에프이, 티에스이, 그 다음에 아, 리노공업.
리노공업.
리노공업이 거의 뭐 압도적이지 않을까 싶은데,
그렇죠. 원래는 전통적인 일 위였죠.
네.
강자하고. 그러니까 비메모리 반도체, 시스템 반도체에서 원래 우리나라에서 일 등이었고, 영업이익률도 삼십 퍼센트, 안 좋은 상황에서 삼십 퍼센트를 내는 훌륭한 회사인데, 일단 아이에스씨가 워낙 지금 부각을 받지 않습니까? 에스케이씨로 인수가 돼서, 일단, 근데 아이에스씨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소켓 테스트라고 해서 이제 두 가지 종류가 있죠.
러, 러버 소켓 쪽인가요?
러버 소켓 하고 pogo pin.
네.
근데 이제 이 실리콘 러버 소켓이 이제 피씨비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그 주변 부품을 손상을 안 하고 여러 가지 한꺼번에 대면적으로 테스트를 할 수 있다는 부각 때문에 사실은 굉장히 좀 최근에 많이 부각을 받았던 것 같고요.
네.
물론 이제 에스케이 쪽으로 인수가 되면서 뭐 그런 게 맞물렸지만 어쨌든 리노공업도 전통적으로 그쪽 강자이기 때문에 따라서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제가 볼 때는 그 고영이라고, 네.
아, 그렇죠.
그 회사가 이번에 그 미국의 반도체 장비 전시회에서 마이스터 시리즈를 내놨는데, 하이브리드 그 뭐 이게 테스트, 네.
네, 맞습니다. 네네네. 네, 외관 검사.
그런 장비라고, 예, 하는 거라고, 검사 장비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그쪽도 고영이 좀 주가가 좀 많이 부진한 상태고 고점 대비해서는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인데, 그쪽도 좀 부각이 될 수 있을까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어, 그럼요. 원래 그러니까 리노공업처럼 이쪽 외관검사 쪽은 사실 고영이 우리나라 일 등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그 뇌수술 로봇인가요? 그러니까 로봇 쪽에 워낙 투자도 많이 하고 약간 이쪽에 좀 소홀한 게 아니냐 해서 이제 펨트론이었죠. 뭐 그쪽이나 이런 쪽으로 좀 물량을 뺏기지 않을까 뭐 이런 얘기도 있었고, 어, 그 사이에 이제 사실 인텍플러스가 치고 나가긴 했지만은 어쨌든 전통적인 강자기 때문에 사실은 이런 뭐 뉴스가 나오고 하면은 당연히, 당연히 또 다시 한번 따라서 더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고영이 인텍플러스의 기술력이 좀 깔리지는 않지 않습니까?
아, 그럼요. 고영 같은 경우는 뭐 굉장히 좋은 회사죠.
네. 근데 인텍플러스가 엄청난 이익이 날 거라고 지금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거의 뭐 다 뺏긴 건가요, 이게?
네. 네, 네, 네. 아, <laughs> 일단은 마-, 이쪽에 좀 많이 소홀히 했던 거는 사실이었던 것 같아요. 이제, 예, 예, 로봇, 예, 로봇 때문에 아무래도 좀, 좀 그쪽에 좀 집중을 하다 보니까는.
복강경 수술 로봇, 로봇 때문에. 네.
근데 이제 인텍플러스 같은 경우는 이제 인텔이라든가 이제 티에스엠씨 쪽 좀 많이 좀, 예, 기술력이 좀 부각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한다 그러면 지금 이제 패키징을 이제 우리나라도 패키징을 하는 기업들이 있는데 지금은 장비를 계속 봤어요.
그렇죠.
장비를 봤는데 패키징 기업이 하나마이크론이나 아니면 네패스나 아니면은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이런 게 있는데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는 실적이 너무 급격하게 나빠지고 있는 상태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근데 하나마이크론은 거의 실적이 크게 천억대 올라오고 나서는 크게 변화가 없는 그런 정도라면 뭐 하나마이크론을 선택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네패스가 어떠냐, 이게 좀 제일 궁금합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아, 네. 네패스는, 어, 일단은 실적이 계속 안 좋았죠. 왜냐면은 이제 모바일 쪽이 워낙 안 좋다 보니까는 뭐 계속해서 예전에 뭐 뉴스로는 뭐 퀄컴 쪽 뭐 주문을 뭐 취소당했다는데 사실은 뭐 기술력보다는 워낙 이쪽 모바일 시장이 안 좋다 보니까 그쪽 테스트나 이제 이쪽 쪽 물량을 이제 취소가 다 뭐 오더컷 뭐 이런 것도 영향이 있었는데 기술력만큼은 어쨌든 진심인 회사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의 티에스엠씨를 만들어준 기술이 사실은 그 fan-out wafer level packaging이라는 그런 후공정 쪽이거든요. 이쪽을 계속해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Wafer level packaging, 뭐 fan-out, 뭐 피엘피라고 해갖고 이제 뭐 그런 기술이 있는데 삼성전, 결국에는 삼성전자가 이쪽에서 자리를 잡고 하면은 결국은 티에스엠씨도 지금 shortage 나온 걸 암코라든가 에스피아이엘이라든가 뭐 에이에스이라든가 이렇게 외주를 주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결국 그 낙수 효과를 받을 수 있는 데가 결국은 네패스일 거는 같거든요. 근데 그거는 조금, 음, 어쨌든 시간이 필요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충분히 이제 그런 가능성.
근데 안정적으로 패키징을, 피엘피를 패키징을 할 수 있는 회사들이 거의 대만 회사들인데 그쪽으로 다 준다면 사실 네패스가 지금 적자가 좀 심한 상태인데 그 얘기는 국내 회사들이 네패스와 계약을 좀 안 한 게 아닌가.
그렇죠. 그건 심하죠. 심하죠.
근데 낙수 효과만을 기다릴 정도라면은 매수가 좀 힘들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도 드는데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는 사실 굳이 뭐 삼성전자에도 안 오는 물량을 사실 네패스에게 줄 이유가 없죠, 사실은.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좀 그래서 좀 저도 조금은 그냥 관찰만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패스는.
근데 최근에 네패스와 네패스 아크가 조금씩 꿈틀대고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어떤 뉴스가 나와줘야만이 좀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요인이 되지 않을까.
네. 그렇죠, 그렇죠. 어느 정도 조금 현금 흐름이 좀 나아지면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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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기술은 좋아도 시장이 아직 선택하지 않은 그런 기업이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 두산 테스나가 차라리 조금 더 나아 보이기는 합니다.
두산 테스나는 이번에 공장을 하나 더 짓는다고 했으니까 당연히 그만큼 더 초과해서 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맞아요.
그리고 두산그룹에서 지원을 좀 많이 해주는 걸로.
그렇죠. 어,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원래는 웨이퍼 쪽 테스트가 한 구십 퍼센트란 말이에요.
네.
근데 이제 패키징 테스트 쪽으로 지금 진출을 좀 하려고 하는데 이것도 이제 삼성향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삼성이 이렇게 해서 잘 되면은 그런 또 낙수 효과를 두산 테스나가 좀 많이 받지 않을까.
아, 낙수 효과를 기다리는 거는 바람직하지 않는.
패키징 테스트는 어쨌든 누군가 해야 되지 않습니까?
<laughs> 네.
<laughs> 그러니까는 사실은 저 이 종목들이 그러니까는 어, 기대감도 사실 어느 정도 반영된 게 맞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이제 실제 눈에 보이면은 어, 더 많이 갈 수 있는 거고, 그 중에서 아닌 회사는 또 탈락해서 빠지는 회사가 있을 거고, 이제 그거를 위해서 저희가 계속해서 공부하고 이제 추적을 하고 있는 과정이죠.
이번 실적 확인이 아주 중요할 것 같네요.
예. 뭐 이 분기는 어차피 뭐 별로 기대감은 저는 개인적으로 없기 때문에 이제 가이던스 오늘 아까 또 방금 전에 에이에스엠엘이 실적 발표를 했는데 삼 분기랑 내년 가이던스를 상향을 했거든요. 그 때문에 어, 이쪽 이유비도 결국에는 이 선단공 결국은 이제 삼 나노 뭐 이 나노로 가기 위해서는 이 이유비 쪽이 굉장히 좋아야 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에스엔에스텍이라든가 뭐 에프에스티 같은 경우도 좀 예, 계속 관심이.
에프에스티가 에스엔에스텍보다 더 낫지 않나요?
어, <laughs> 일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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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시총이 지금 반, 반밖에 안 되는데.
그러니까 단점은 자회사 투자를 많이 해서 현금 흐름이 안 좋아서 자회사 저번에 이제 그 재무적 이슈가 조금 있었어요. 그래서 사실은 안 좋았는데 배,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이유비 관련 공정 그 value chain을 다 확보한 회사가 에프에스티거든요, 사실은. 그러니까는 에프에스티는 이유비 강원을 자체 보유하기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pellicle이라고 해서 이제 이유비 공정에 쓰는 부품을 한마디로 어, 프레임이라든가 membrane이라든가 이런 소재나 부품도 만들 수도 있고, 최근에 나온 그 기사는 요 pellicle을 탈부착할 때 수동적으로 했거든요. 요거를 이제 쌓아주는 기계, 장비, 그 다음에 검사. 그것도 에이에스엠엘하고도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하고 있다는 기사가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주주들이 너무 이게 에스엔에스하고 차이가 나왔다 보니까 좀 뭐 그런 기사를 일부러 낸 게 아닌가 싶기도 한데, 어쨌든 요렇게 되면은 사실은 말씀하신 대로 에스엔에스하고 그런 격차나 이런 거를 줄일 수도 있죠. 그래서 최근에 이틀 동안 좀 주가가 좀 반응이 뉴스 나오고 나서 좋았죠.
아, 네. 그럼 에프에스티도 좀 기대를 해볼 수 있겠네요.
네. 네. 어, 그럼요. 네.
아, 네.
네.
네, 아, 제 방송이 아닌데 제가 마무리를 해야 되네요. 네. 최근에 반도체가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크게 갈 상황에 돌입했다라고 생각했는데 그렇게 하자마자 반도체가 계속 약세를 띠고 있어서 상당히 마음이 찢어지게 아픈데요. 네. 앞으로는 좀 기대할 수 있을까요?
아, 그럼요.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도.
네.
네.
그러면 오늘 반도체 거의 제가 알고 있는 직원 중에는 반도체를 제일 많이 알고 있는 박정배 그 부장하고 얘기를 해봤는데 어, 어느 정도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너무 단기 흐름에 연연해 안 하, 연연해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큰 흐름 자체는 어쨌든 이런 뭐 인공지능, 이런 반도체라, 그러니까 엔에프티처럼 예전에 이제 돈이 안 되고 약간, 약간 좀 유동성의 그런 효과를 받았던 그런 게 아닌 것 같고요. 실제로 돈을 버는 회사들이 나타날 것 같고, 그에 따른 이제 수혜를 보는 회사들이 분명히 생길 것 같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보다 좋은 기업들 잘 찾아내셔서 투자를 하시면은 장기적으로 좀 높은 수익률을 좀, 예, 얻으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찾아주셔야죠.
네. <laughs> 저도 네, 잘 찾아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여튼 오늘 귀한 시간 또 내주신, 예, 최경진 차장님께 감사 인사드리면서, 네, 예, 오늘 이상으로서 마켓 그린라이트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